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하실 거예요. 아자 아자부터 시작. 아자 아자 짝짝 따봉 따봉 짝짝 화이팅 화이팅 짝짝 아자 짝 따봉 짝 화이팅 짝 아자 따봉 화이팅 짝짝짝. 우리 어르신들 중에 대부분은 그냥 <laughs> 네, 잘 안 되시죠? 그런데 재미는 있으시죠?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안 돼요. 제가 아까 그래서 어둠과 빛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둠을 자꾸 안 돼, 못해, 아유 안 할래, 이런 어둠을 선택하지 마시고요. 할 수 있다, 할 거야, 하면 되지 뭐, 이런 빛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하실 수 있죠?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와갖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렇게 외치잖아요. 어르신들이 그렇게 해주셔야 우리가 그걸 보고 배워갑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어르신들이 앞장서서 열심히 살아주셔야 우리 상현교회 아이들이 따라와서 배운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점심 맛있게 드시면 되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자 아자부터 시작. 아자 아자 따 따 따봉 따봉 화이팅 화이팅 따 따 아자 따 따봉 따 화이팅 따 아자 따봉 화이팅 짝 짝 짝 에라 모르겠다. <laughs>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다 잘하는 것 같죠? 다 엉망진창에 다 엉망진창. <laughs> 그런데도 열심히 끝까지 해주셔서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의 힘을 서로에게 담아서 크게 한번 웃고 다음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자, 책상에다 손을 딱 대세요. 책상에다. 책상에다 대고, 자, 이제 한 중반부쯤 왔으니까 크게 한번 웃어주시고 에너지 충전하고 넘어갑니다. 예, 내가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나는 웃음을 선택했다. 자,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아, 와, 너무 잘하셨어요. 이 에너지가요, 엄청난 거예요, 어르신들. 이 긍정 에너지가요, 정말 기적이 일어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웃으면 복이 오고 웃음이 만병통치약이라는 걸 우리 어르신들이 먼저 겪어내셔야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옆 사람한테 잘했다고 박수! 자, 이번엔 넘어가고 우리 오 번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어르신들 무! 다 같이 무! 무기 뭐예요? 무! 무! 네, 우리 이 세상에 태어나서 떵떵거리면서 한번 살아보자고 주먹 쥐세요. 무! 자, 이번엔 찌! 찌는 뭐예요? 찌! 찌는 두 개는 남 주고 세 개는 내가 갖자고 찌예요.
아유, 그럼 안 되지. 남한테 더 베풀어야지. 다 같이 뻥이야. 시작! 뻥이야. 내가 더 같이 누구 남을 더 줘요. 이게 보통 사람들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왕이, 그러니까 그런 내가 더 많은 걸 갖고 싶은 거는 아는데 그래도 두 개는 나눠주자. 이게 솔직한 것 같아요. 맞죠? 자, 그래서 찌입니다. 다시 한번 찌! 시작! 찌! 예, 우리 중에 만약에 이걸 다 줄 수 있는 분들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자, 이번에는 빠! 자, 빠! 다 같이 빠! 이왕이면 우리 신앙 안에서 다 주세요. 다 베풀어 주시면 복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자, 묵, 찌, 빠, 짜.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 묵, 찌, 빠, 짜. 이왕이면 손만 이렇게 하면서 저만 쳐다보지 마시고 말씀도 같이 해주세요. 시작! 묵, 찌, 빠, 짜. 근데 여기다 집중하느라고 또 표정이 어두워요. 묵, 찌. 어르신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얼굴 얘기 안 하면 전부 얼굴이 이렇게 돼요. 왜냐면 중력, 중력의 힘 때문에 자꾸 잡아당겨요. 얘가 중력이 무섭잖아요. 땅에서 자꾸 잡아당기니까 우리가 자꾸 처지고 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위로 올리셔야 돼요. 옆 사람 보면서 오이지. 다시 한번 시작. 오이지. 자, 웃는 얼굴로 묵지바짝 시작. 묵지바짝. 마음이 힘들면 얼굴이 자꾸 더 내려갑니다. 마음을 비워놓고 다시 한번 시작. 묵지바짝. 계속해 보실 거예요. 시작. 묵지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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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내게 강 같은 평화 아시죠? 내게 강 같은 평화 아시죠? 다 같이 부르면서 시작. 내게 강 같은 평화. 너무 빠른가요? 자, 너무 빠르면 이렇게 하실게요. 내게 강 같은 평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준비하면 야 하세요. 준비! 야! 가사는 없지만 일 절은 쉬우니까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자, 너무 잘하셨어요. 속도가 늦어지면 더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이거를 같은 노래인데 동요에 맞춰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학교 종이 땡땡땡. 자, 요 손동작 네 개만 갖고도 어르신들 운동 되시니까 다시 한번 하실 건데 너무 집중하시면 어디가 어두워져요? 표정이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손은 틀리셔도 되니까 웃는 얼굴로 학교 종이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모이자. 웃는 얼굴로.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퐁당퐁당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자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잘하셨어요. 만약에 어, 주먹 가위보가 생각보다 안 되네 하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냥 박수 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아시겠죠? 오케이. 자, 어르신들 우리가요 저기 소양강 처녀 뭐 이런 거 노래 나오면 박수 어떻게 치세요? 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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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시죠? 다 같이 시작! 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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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짝. 그 다음에 남대문에 가면은 그 남대문에 멋진 총각이 빤스 장사하죠. 빤스 장사할 때 어떻게 쳐요 박수? 골라 골라. 어머니 남대문에서 장사해 보셨나봐요. <laughs> 네, 자 이때 포인트가 발 굴르시는 거예요. 다 같이 골라 골라 시작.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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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발도 다 구르고 계시죠? 네, 이게 이 번 박수고요. 삼 번 박수는 뭐냐면 어머님들 마음속에 있는 근심거리 걱정거리 다 뚫어버리시라고. 자, 가슴에서부터 뚫어 해보세요. 시작. 뚫어. 한 번 더 시작. 뚫어. 연결해서 시작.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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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잘하셨어요. 사 번 박수는 뭐냐면 해병대 박수예요. 위에서 아래로 치시는 거예요. 아버님들이 잘하실 것 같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다가 하를 붙이세요. 하 시작. 하 하 하. 와, 근데 우리 어르신들 다 군대 갔다 오셨어요? <laughs> 오, 박수 너무 잘 치셨어요. 다시 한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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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마지막으로 아싸 아싸 하면서 옆에 친구 보시는 거예요. 시작. 아싸 아싸. 이게 오 번 박수예요. 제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중간에 번호를 바꾸면 어르신들이 박수를 바꾸셔야 돼요. 자, 일 번이 뭐였어요? 뽕짝. 시작. 뽕짝 뽕짝 뽕짜장 뽕짝. 이 번 시작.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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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잠깐만, 여기 빤스 장사들 얼굴이 다 어두워요. 자, 얼굴 웃는 얼굴로 다시 한번 골라 시작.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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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자, 삼 번 뚫어 시작. 뚫어 뚫어 뚫어. 사 번 해병대 박수 시작. 하 하 하. 오 번 아싸 아싸! 잘하셨어요. 다 같이 일 번 시작! 제가 안 하니까 아무도 못해요. <laughs> 자, 일 번은 뽕짝 박수 시작! 뽕짝, 뽕짝, 뽕짝. 사 번! 사 번! 해병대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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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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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삼 번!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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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아싸! 아싸! 자, 옆 사람한테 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바로 내 삶을 즐겁게 하고 기쁜 마음을 가지기 위한 그런 레크레이션 하신 거예요. 즐거우셨죠? 오케이. 예, 재미나셨죠? 오케이. 넘겨주세요. 이거만 하다 보면 한 두 시간 가야 되니까 넘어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